안녕하세요. 저는 송파동에서 온 한세희 아네스입니다. 저는 용기를 내어서 저의 느낀 점과 체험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. 제가 여기 와서 기도를 드린 게 가족의 건강과 취업이었어요. 그래서 여기를, 아니, 떨려서. <laughs> 여기를 여행을 오면서 딱 집 앞에서 공항버스를 타고 오빠랑 오는데 작년에 제가 실습을 했던 곳에서 이렇게 되게 좋게 실습을 했는데 그 지배인님을 공항버스에서 만나게 되었어요. 그래서 1년 만에 만난 게 되게 너무 신기한 거예요. 그래서 제가 가서 인사라도 드리려고 이렇게 옆에 앉아서 얘기를 했는데 이렇게 취업했냐고 그러셔가지고 아직 안 했다고 그랬는데 지배인님께서 저를 기억해 주시고 그러니까 여행 갔다 와서 서류를 들고 어디를 가보라 이렇게 얘기를 해주신 거예요. 그래서 처음에 이게 이 여행의 시작이 되게 즐겁다 이렇게 생각이 들었었는데 그래서 기분 좋은 마음으로 이렇게 여행을 다니게 됐는데 그러고 와서 이게 우연인지 뭔지 모르게 긴가민가 이렇게 기도를 하면서 이렇게 다녔는데 오늘 아침에는 제가 그 체나콜로를 가지 않고 몸이 안 좋아서 좀 잠을 잤어요. 그래서 누워 있었는데 어디서 꽃향기가 계속 나는 거예요. 근데 그게 작은 꽃향기가 아니라 되게 꽃밭에 서 있는 깊은 냄새를 맡았고 너무 너무 신기해가지고 근데 오빠 그때 때마침 왔어요. 그래서 꽃향기가 안 나냐고 그랬는데 무슨 소리 하냐고 <laughs> 여기 창문이 다 닫혀 있었다고. 그래서 그런 것도 너무 신기했고 딱 이제 와서 생각해보니까 그런 지배인님을 만났던 것도 우연이 아니었고 이런 인연도 신기하고 또 마지막으로 느낀 거는 이런 성당이라는 큰 울타리 안에서 이렇게 지냈던 배우자를 만났으면 좋겠다라는 <laughs> 생각이 들었어요. 감사합니다.